안녕하세요, 삼백수티비의 김승환입니다. 오늘은 밥집을 갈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물갈비집입니다. 물갈비. 광주 대인동에 엄청 유명한 물갈비집인데, 그래서 오늘 친구들과 같이 먹어보러 왔는데, 오늘 저와 함께 촬영을 도와줄 저희 친구들은 여기 있습니다. 얘들아, 손 흔들어줘. 관심이 없노? 일단 바로 먹으러 가볼게요. 쟤는 지금 여기 와서 사진을 찍고 있노? 지금 일단 바로 먹으러 갈게요. 오늘 저와 함께 할 친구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삼백수입니다.
네, 따로 촬영하려고요. 네. 여기는 채린이, 경민이, 민주예요. 민주 머리가 약간 지금 최양락 같아요. 와, 지금 여기 보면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지금 저녁 시간 살짝 지났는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지금 여기 저희는 들어왔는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고 자리도 좀 좁아가지고 주변에 소음이 심해요. 일단 메뉴는 이거 하나예요. 그냥 일 인분, 일 인분에 만 원이고 옆에 뭐 주류 같은 경우는 사천 원씩, 공기밥 천 원인데 비빔공기는 이천 원이에요. 근데 여기 비빔공기가 진짜 맛있어요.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짠! 나왔어요. 이게 여러분 광주의 물갈비입니다. 물갈비. 왜 물갈비냐? 그냥 갈비를 구워 먹는 게 아니에요. 물, 그치? 양념에 약간 졸여서 먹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먹어요.
재워서 같이 먹는 거 아니야?
재워?
재운 양념을?
자장가 불러줘? 좀 왔으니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자, 여기 마늘을 넣었죠. 마늘도 넣어야 되고 배추 있죠. 배추를 썰어 넣어야 돼요. 이건 진짜 아는 사람만 알아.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 진짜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 응! 들깨도 넣고 싶어가지고 들깨도 묻혔어요. 오랜만에 만나서 밥 먹자고 왔는데 애새끼들 다시 핸드폰 하고 있어. 밑진 아직도 안 익었어요. 배추 먹방. 된장을 콕 찍어가지고. 자, 이제 다 익었어요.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요. 냥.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초장이랑 들깨가루에 섞어가지고 여기 찍어서 파절이와 함께 이렇게. 진짜로 여기는 언제 와도 진짜 맛있는 갈비집이에요. 안 물려. 물리지 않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맛이 어때요?
역대급 역대급.
쌈이 필요 없어. 공깃밥 시켜. 공기 먹을까 안 먹을까? 난 먹어.
난 비빔밥 먹을래.
난 둘 다 먹을 거야. 그럼 공기 세 개 줄게. 선생님, 공기 세 개. 구성으로. 생리. 그리고 여기가 육수가 진국이야, 진국. 밥이랑 같이 무조건 밥 먹어야 돼. 밥도 먹고 비빔공기도 먹고.
맛있게 먹어보고 오겠습니다. 먹고 있는데 여기가 공깃밥을 시키면 콩나물국이 나오거든요. 얘 지금 배불러서 단추 풀었어요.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 해.
기봉이 전설의 기봉인가 보지? 달리는 기봉.
뭔 전설의 기봉이야, 맨발의 기봉이지.
아, 그래서 뭔 소리가 있네. 전설의 기봉. Legend of 기봉.
Legend of 기봉.
거기서 이거 하잖아. 하나 올리고 하나 돌려.
기봉이 성대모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양옆 해주세요.
여수 최양락.
해봐. 빨리 빨리 빨리. 하나 올리고 하나 돌려.
김승환의 꿀팁 대방출. 빠밤. 여기서 비빔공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비빔공기 나오기 전에 고기를 좀 남겨놓으세요. 고기를 좀 조사놔요. 남은 고기를 좀 조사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개꿀! 개꿀딱지입니다. 김승환의 꿀팁 대방출 끝! 와. 일단 기본적으로 김치랑 콩나물이 들어가네요. 육수를 좀 버리고, 와, 여기도 이제 가위로 조사버립니다. 지금 흰옷 튈까봐 둘이 뒤로 도망간 거 봐봐. 여기 제 하이라이트. 와. 야, 보기만 해도 존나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건 안 되지.
아, 애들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볶음밥 눌러 먹어요.
지금 먹으면 안 돼. 양념 증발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알지 알지.
아, 나 진짜 빨리 먹고 싶어. 이번에 볶음밥도 다 같이 조져보고 오겠습니다. 식사를 마쳤습니다. 볶음밥도 클리어했고요. 왜 메뉴 하나만 있는 식당이 맛집이라고 흔히들 말하는지 알 것 같고요. 그리고 나가서 저는 마저 여기가 너무 주변이 시끄러워서 막 총평 얘기도 해야 되고 막 하는데 얘기를 못 하겠어서 나가서 제 친구들과 함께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식사를 마쳤습니다.
마쳤습니다.
어김없이 돌아온 총.
형.
여기는 저는 자주 와요. 질리지가 않아요. 물리지도 않고 매번 올 때마다 항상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이 아직 변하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사 점.
저의 총평은요. 어, 일단 제가 짜고 단 음식을 싫어하는데 짜지 않고 달지 않고 질리지 않아요. 완전 맛있어요.
그래서 몇 점? 몇 점?
저는 사 점.
사 점.
안녕하세요. 여수 양락입니다.
네, 머리 한번 보세요. 여수 최양락이에요.
여수에서 먹은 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
맛, 맛있대요.
맛있어요.
손가락 점수 몇 점?
사 점.
어, 또 사 점. 예.
저희 총평은 맛있어요. 사 점!
맞아. 이렇게 오늘 재밌게 친구들과 밥도 먹고 이렇게 촬영도 해봤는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김승환이었고요. 저는 또 다다음 주에 더욱더 재미나고 유쾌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외쳐볼까요? 삼백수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안녕. 촬영 끝. 자, cheers.